청소년 셀 중2 노영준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서부터 13절로 연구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같이 보겠습니다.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로마서 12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중 바울 사도께서 말씀하시는 핵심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고 영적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영적 예배에서 영적이란 헬라어로 로기코스, 합리적인, 합당한이란 뜻입니다. 영적 예배를 드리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합당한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산제물, 흠이 없고 깨끗한 산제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라고 바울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몸, 실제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바치라는 것이 아닌 우리의 삶, 살아 움직이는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산제물 우리의 삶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거룩한, 헬라어로 하기오스는 육체적으로 순결한, 도덕적으로 결백한을 뜻합니다. 즉, 깨끗하고 결백한 삶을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삶은 가식적으로 그냥 교회 가야 돼서 교회 가고 다른 사람들도 헌금하고 기도하니까 나도 헌금하고 기도하는 것이 아닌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삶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산제물이 되는 방법은 마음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매일 죄를 짓습니다. 죄를 안 짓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시하시고 원하시는 삶은 깨끗하고 진실된 삶인데 인간은 죄를 짓기 때문에 매일 거룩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사실대로 말하자면 인간의 힘으로는 거룩한 산제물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 성령님의 힘으로는 매일 거룩한 산제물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생명의 길이 되신 것입니다. 그렇지만 매일 죄를 짓는 인간은 이 끊어진 길을 건너 하나님께로 스스로 갈 수 없습니다. 끊어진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성령님께서 오셔서 마음을 새롭게 해주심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께로 가는 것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는 것이지 우리의 힘으로 변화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의 능력으로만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인간은 습관적으로 죄를 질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양심을 쿡쿡 찌르셔서 바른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바른 삶을 살기 위해서는 성령님이 필수입니다. 나는 스스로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다. 나는 죄를 짓지 않는다는 생각은 바리새인들과 같은 교만입니다. 성령님 없이 바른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성령님을 받는 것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생각하고 바른 길로 가기로 결심한 것으로 나의 삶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은 항상 겸손하게 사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다양한 은사를 주셨다고 로마서 12장 6절에서 말합니다. 은사는 헬라어로 카리스마, 하나님의 선물, 타고난 재능, 능력 등을 의미합니다.
은사, 즉 재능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데 사용하거나 자랑하지 말고 겸손히 써야 합니다. 또 은사를 성실하고 부지런하게 그리고 즐겁게 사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거듭난 사람은 진실된 마음으로 선한 길을 걸어갑니다. 또 사랑하며 존경하며 살아갑니다. 성경에서는 나를 공격하고 협박하는 자에게 복수하는 것이 아닌 축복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공감해서 슬퍼하는 사람이 있을 때는 같이 슬퍼해주고 다른 사람이 웃을 때는 똥 씹은 표정으로 웃지 말고 진심으로 기뻐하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에게 가장 어려웠던 말씀 구절은 로마서 12장 10절로 형제 사랑하기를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원수를 사랑하라 라는 말씀보다 이 형제 사랑하기 이 말씀이 훨씬 더 힘든 것 같습니다. 형제 사랑하기, 원수 사랑하기 등 엄청 힘든 것인데 과연 거듭난 사람도 넘어지지 않을까요? 거듭난 사람도 사람이기에 넘어지거나 아예 다른 길로 새기도 합니다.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셔도 사탄이 계속 유혹하고 찌르기 때문에 넘어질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유혹이 계속 들어옵니다. 세상의 유혹인 영화, 드라마, 음악, 게임 등 이런 것들은 우리의 바른 가치관을 파괴합니다. 이런 세상의 것들을 아예 무시하며 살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세상 문화 중 악하고 타락한 것들을 분별하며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에 재밌는 것들은 많습니다. 게임, 영화, 드라마. 보면 계속 보고 싶고 하면 끝까지 계속 해보고 싶고 참 재밌는 것들이죠. 근데 그것은 사탄이 주는 쾌락입니다. 사탄이 주는 즐거움에 넘어가게 되면 빠져나오기 힘듭니다. 나 스스로 절제하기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자라면, 거듭난 사람이라면 하나님께 기도하여 하나님의 힘으로 사탄에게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산제물이 되어 거룩한 산제물로 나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이 되셔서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생명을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가 해야 합니다. 생명의 관계로 회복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생각과 뜻을 죽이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계속 따라가야 합니다. 넘어졌다고 해서 나는 틀렸어. 난 못하겠어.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세요. 나는 내 뜻대로 계속 할 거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사탄이 계속 공격해 올 때 삶에서 죄를 이기는 방법은 로마서 6장 10절에서 13절까지 말씀해 주십니다.
자신의 죄에 대해서는 죽은 존재로, 하나님께 대해서는 예수님 안에 살아있는 존재로 여기라는 것입니다. 삶에서 죄가 지배하여 죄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몸을 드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에 몸을 주지 말고 성령님께 몸을 드려야 합니다. 또 전신갑주를 입고 살며 세상 유혹들로부터 나 자신을 보호해야 합니다. 전신갑주를 입고 성령님을 받드는 것은 하나님의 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나 자신의 부족함을 돌아보고 하나님께 기도하여 도와달라고 요청하면 하나님께서는 답을 주십니다. 저는 3학년부터 5학년까지 학교에서 노트북으로 강의를 들어야 하는데 강의 시간에 딴짓만 하고 딴짓해서 선생님께 걸리고 혼나서 벌써도 계속 사탄에게 넘어지는 인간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목사님을 통해서 또 선생님을 통해서 한 달간 노트북 금지 명령을 내리시고 저의 그 학기 시험을 망치게 하셔서 저를 정신을 차리게 해주시고 마음을 고치게 해주셔서 이제는 노트북을 켜도 딴짓을 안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 자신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거듭난 사람, 산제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께 거룩한 산제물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